불법계엄 당일 국정원은 비상계엄 선포 시 땡땡국 조치사항이라는 제목의 문서를 생산했던 사실을 확인했습니다. 이 부서는 국정원 내의 계엄 관련 사실상 주무부서인 곳이었습니다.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문건의 주요 내용이 불법 계엄 상황에서 국정원의 계엄사 인력 파견 등의 실행 계획이었다는 점입니다. 그 문서의 주요 내용은 국정원 해당국 직원 80여 명을 계엄사 및 합수부 등에 파견하는 방안에 대한 검토였습니다. 불법 계엄이라는 충격적인 국가적 비상 상황에서 일개 실무자가 그 누구의 지시도 없이 자발적으로 알아서 이 같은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우고 법률을 검토하고 또 누군가에게 보고하기 위한 문서로 이를 정리했다는 것은 너무나 비상식적인 일이기 때문입니다. 국정원의 핵심 부서에서 기다렸다는 듯이 계엄사 및 합수부 파견 계획을 세웠다는 것을 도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? 불법계엄 당일 18시 이후 국정원에 출근한 인원의 규모가 상당했기 때문입니다. 국정원 전체 인력 중 지역별 근무자, 연수 및 휴직자 등을 제외하고 30%에 달하는 인원이 당일 계엄 선포 이후 재출근했던 것을 확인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해당 문서를 작성했던 국에 무려 130명이나 재출근했다고 합니다. 이는 상당한 규모로 앞서 말씀드린 문서의 실제 집행을 준비하기 위한 것이라는 의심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일 것입니다.